오늘 말씀 이사야 53장입니다. 53장 1절부터 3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멸시받는 그리스도입니다. 53장 1절에서 12절 말씀은 52장에서 보여준 것처럼 여호와의 종 그리스도의 고난과 대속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내용을 살펴보면 오늘 본문인 1에서 3절에서는 고난받는 종, 곧 그리스도의 초라한 모습과 사람들의 멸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4절에서 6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수난받는 목적이 우리 죄인들의 대속을 위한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 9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대속사역의 완성을 위해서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모든 고난을 다 받으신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 부분 11절과 11절은 여호와께서 당신의 뜻을 온전히 성취하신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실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전반적으로 그리스도의 수난을 집중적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때문에 이 말씀을 대할 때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수난의 참상만 생각하면서 감상적인 눈물을 흘리는 데만 머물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에는요, 그 같은 감상적인 차원을 넘어서 우리 신앙에 큰 도전을 주는 우렁찬 음성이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1절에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서 나타났느냐? 이렇게 서두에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라고 시작하는 것은 단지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믿지 않은 데 대해서 책망하거나 탄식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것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도저히 믿기지 않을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과 오묘한 구속의 손길을 우렁찬 음성으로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사야가 말하는 우리가 전하는 것은요, 그리스도의 복음이에요. 그리고 여호와의 팔은 여호와의 권능을 말하는 것으로 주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사에 특별한 개입을 하실 때 사용되고 있는 표현입니다. 많은 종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지만 사람들이 믿지 않고 배척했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리스도를 직접 보내셔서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 모으려는 것 같이 모으려고 하셨지만 그들이 거부하고 구속의 복음을 믿지 않을 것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의 팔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려고 하지만 사람들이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모습이 자기들이 기다리던 그 메시아, 자기들이 상상하던 그 영광스러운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직접 오셨는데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이 믿지 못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알려주신 그 말씀대로 믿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믿고 상상했기 때문이에요. 2절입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여기서 그는 그리스도를 가리켜요. 예수님의 모습이 어떠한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연한 순 같다고 했습니다. 연한 순 같다는 것은 문자적으로는 어린 나무 같다는 말입니다. 나무가 베어져서 밑동만 남은 곳에서요, 새싹같이 연약한 존재로 움터나는 것처럼 아무런 영향력이 없는, 그러니까 멸망당한 다윗 왕조에서 그리스도께서 나실 것을 암시하고 있는 말이면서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을 살아가실 때 인간들이 보기에 심히 연약하고 부족해서 형편없어 보였다는 거예요. 그들은 그리스도를 당장이라도 없앨 수 있는 존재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예수님을 없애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거예요. 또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께서 탄생한 시대의 주변 환경이 인간성이 상실되고 매우 부패해서요, 인간성이 메마른 땅이 될 것을 시사해주는 말로 마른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위태로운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그리스도의 출생과 성장이 결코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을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적인 모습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리스도의 외적인 모습이 인간들이 보기에 별로 흠모할 만한 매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자신의 수려함을 자랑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고 자기 백성들을 섬기기 위해 고난받는 종으로 오셨기 때문에 수려한 외모를 가져야 할 이유가 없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창조주이신데 피조물인 인간까지 되어 오시면서 고운 모양과 풍채를 택하면서 오실 리가 없어요. 그죠? 예수님께서는 가장 높으신 분이시지만 이 세상 어떤 누구보다도 낮아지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52장에서도 봤지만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요, 사람들의 기대대로 오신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오셨습니다. 사람의 기대대로 오셔야 한다면 고운 모양에 수려하고 풍채가 있게 오셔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오신 것이지 우리 인간의 생각대로, 우리 인간들이 원하는 대로 오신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께서는 보통 사람이 입는 옷을 입으시고요, 보통 사람이 먹는 대로 다 잡수셨고요, 다투지 아니하셨고 들레지도 아니하시면서 조용히 구속사역을 이루어 나갔습니다. 이렇게 사람의 영을 살리는 구원을 운동을 하는데 사실 모양과 풍채에 필요가 없습니다. 생명이 살아나고 자라나는 것은요, 모양과 풍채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종자를 심을 때에 있는 모양 그대로 심어요. 심겨진 종자는요, 아무 소리 없이 새싹이 돋아납니다. 그 새싹 또한 모양이나 풍채가 없어요. 종자는 모양이 없어도요, 그대로 심어야 하고요. 조는 조 그대로 심어야 하고, 쌀은 쌀 그대로 심어야 하고, 그래야 싹이 나고요, 줄기가 나고 자라고 열매를 맺습니다. 참된 생명의 역사는 꾸미는 것이 아니에요. 꾸미면 외식이고 모양과 풍채를 내면 생명의 역사가 끊어지게 됩니다. 그것은 곡식종자가 모양이 없다고 해서 가루로 해서 예쁘게 모양 보기 좋은 형태로 만들어가지고 심는 것과 같아요.
모양과 풍채와 흠모할 만한 것이 없어야 하나님의 말씀만 나타나고요, 그 하나님의 말씀만 전해지게 되고 그래서 생명의 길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어도요, 순수하게 말씀 그대로 나타나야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것이고 그런 곳에 생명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3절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의 고난받은 삶을 구체적으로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으셨다고 했어요. 그리스도의 삶이 매우 천대받는 삶이 될 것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그리스도에 대한 멸시는요, 복음을 듣는 것에 대한 무관심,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끌려다니시면서 받으신 고난에 잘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여기저기서 배척을 당하셨습니다. 고향에서도 배척을 받았고 가족들에게도 배척을 받았고 예수님 동생들도요, 예수님을 조롱했었어요. 요한복음 7장에서는요, 당신이 드러내놓고 거창한 것을 할 모양인데 그렇거든 예루살렘에 올라오라는 말까지 듣습니다. 예수님께서 고향인 나사렛에서 전하시다가 그들이 자기들 마음에 들지 않는 말을 예수님께서 했다고 해서 벼랑 아래로 밀어버리려고까지 했어요. 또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가는 곳곳마다 환영받지 못하셨어요. 그러면서 간고를 많이 겪었다 그랬어요. 간고는요, 슬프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그리스도의 생애의 특징 중 하나가 끊임없는 슬픔이 이어지게 될 것을 예언하는 거예요. 이러한 그리스도의 슬픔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아 멸망에 이르게 된 이 세상을 향한 안타까움과 그리스도께서 겪으신 온갖 고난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질고를 아는 자라 그랬어요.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본성적으로 병든 육체를 가져서 질병을 앓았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께서 육체적인 고통을 직접 체휼하심으로 해서 인간들과 똑같이 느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잘 나타내주고 있어요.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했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인들 모두에게서 나병 환자같이 철저하게 외면을 당하게 될 것을 예언하는 말씀이에요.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만왕의 왕이요 만민의 구속자로 이 세상에 오셨지만 사람들에게 멸시와 천대와 외면을 당하셨고요. 끝내는 십자가 수난까지 당하셨습니다. 마지막 이게 제일 예수님 마음을 아프게 했을 것 같아요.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이 우리는 유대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랬을 때 같은 민족이라도 예수님 편을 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 우리는 오늘날 우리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세상이 예수님을 부정하더라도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을 귀히 여기고 예수님 편을 들어야 되는데, 오늘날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 중에 주님을 귀히 여기지 않고 멸시하고 배반하는 자가 많을 거라는 거예요. 나머지는 또 다음 시간에 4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온갖 멸시를 다 받으시고 끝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셔서 저희들을 구원하셨는데, 여전히 저희는 주님을 귀히 여기지 않고 자기를 위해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위해 고통당하신, 멸시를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생각하며 그 길을 우리들도 따라감으로 예수님께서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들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